<clears throat> 어, 목이 쉬었네요. 어, 대구를 잠깐 놀러 왔는데 이제 온 김에 할 일이 없어가지고 제 동생이랑 어, 인형 뽑기를 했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요, 요 근래 들어가지고 인형 뽑기를 어, 방송용은 아니고 그냥 이제 취미 삼아 어, 해봤는데요. 어, 이게 굉장히 많이 뽑았거든요. 보면 어, 좀 많이 뽑았어. 이게 지금 잠깐 한 1시간 사이에 뽑은 건데, 제가 아무래도 이제 좀 고수다 보니까 어, 이제 딱 나올 각이 있는 애들만 약간의 기술을 써가지고 뽑았더니, 뭐 얘는 이천 원? 네. 얘가 좀 많이, 얘가 한, 얘가 좀 많이 들어갔어요. 근데 초반에 너무 기계가 좀 고장이 나가지고. 그리고 그 다음에 얘는 굉장히 쉽게 뽑았고요. 얘도 쉽게 뽑았고, 스누피 얘도 한 일, 이천 원? 네. 여기가 이제 샵이 나름 혜자샵이라 가지고 많이 뽑았습니다. 얘도 뭐 천 원인가 이천 원 됐고요. 어, 얘가 세, 아, 이게 세 개구나. 아, 얘도 이제 다른 분들이 돈을 많이 넣어가지고 마지막에 쉽게 뽑았고, 얘도 한 이천 원? 얘도 한 이천 원 정도? 얘도 한 이천 원인가? 아, 얘도 이천 원인가 삼천 원 정도? 음, 중복된 게 많네. 쉬운 것만 하다 보니까. 네, 이렇게 많이 뽑았습니다. 네, 뭐 자랑할 데가 없어가지고. 아, 이제 동생이랑 아, 오랜만에 시내 나와가지고, 음, 지금 가방이 없어요. 지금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들고 다니기도 참 <laughs> 좀 거시기 한데, 음, 많죠? 음. 지금 가도 이제 또 다 뽑을 수 있는데, 이제 이게 들고 다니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거 굳이 계속 뽑아야 되나? 어, 싶을 정도로. 어, 대구가 생각보다 이 난이도가 낮네요. 낮은 샵이 하나 있고, 뭐 다 이런 건 아니고, 어제도 거의 한 몇 마리, 어제 한 네 마리 뽑았는데 어제 거가 좀 더 귀여운 애들이 많았어요. 음, 애들도 괜찮죠 뭐. 퀄리티가 나쁘진 않아요. 스누피도 그렇고. 얘도.
나쁘지 않아요. 퀄리티가 괜찮아요. 그래서 만약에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이 이제 자주 가가지고 어 이제 가방 들고 이제 떴다 떠서 이제 막 쓸어 담는다 그러면 아마 그때부터는 또 난이도가 높아져 가지고 또 힘들어지겠죠. 음, 그래서 아, 이건 좀 아니다. 어, 일반 초보자분도 많이 뽑으라고 일부러 쉽게 해놓으신 것 같은데, 음, 아무튼 오늘 아주 목이 쉬도록 잘 놀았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케이존이었습니다. 안녕.